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무중력 상태로 만들어 놔야지 작은 팔의 힘으로 끌고 내려올 수 있는 거거든요. 그게 아니라 헤드 무게까지 더 느끼게 되면은 이게 엄청 무거워져요. 특히 드라이버요. 드라이버 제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자, 백스윙 했을 때 이렇게 끌고 내려오잖아요. 대부분. 이렇게 해도 손목은 안 풀리잖아요. 이렇게 끌고 내려오면은 헤드 무게가 엄청나게 느껴져요. 근데 얘를 무중력 상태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무중력. 코킹 유지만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내가 무중력 상태가 됐는지 확인해 보세요. 이 무중력 상태로 내려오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lagging이 발전되는 거예요. 아, 내가 당겼을 때 헤드의 무게가 느껴진다면은 그거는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돼요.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게 골프라고 저는 생각해요. 하지만 지킬 것은 지켜야 된다. 그 지키는 게 몇 가지 있죠. 그 지켜야 될 몇 가지를 제가 유튜브에다가 반복적으로 올리면서 여러분의 골프 스윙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